안녕하세요, 아인스입니다. 아인스의 top five 이번 주 주제는 피규어로 나왔으면 하는 원신 캐릭터입니다. 게임이나 애니나 인기를 끌면 나오는 굿즈 중에 대표적인 아이템으론 피규어가 있죠. 원신 또한 인기에 힘입어 차례차례 캐릭터들이 피규어로 상품화가 되고 있는데 아직 피규어 발표가 나오지 않은 캐릭터 중 피규어로 나왔으면 하는 캐릭터를 선정해봤습니다. 어디까지나 제 개인 주관적 선정이고요. 벤티 종료 이후 라이덴을 비롯한 신은 일부로 제외했다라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치오리. 폰타인에서 만날 수 있는 바위 속성 한손검 캐릭터입니다. 폰타인의 치오리 부티크의 사장이자 폰타인의 유명 패션 디자이너라지만 실제로는 이나즈마 사람이며 그 때문에 폰타인 캐릭터임에도 의상 스타일이 이나즈마 특색이 강하죠. 설정상으로도 본인이 직접 디자인 옷이라는 치오리의 의상 디자인이 개성이 강한 데다가 독특한 디자인의 스타킹과 신발, 시크해 보이는 얼굴 등 메인 스토리에서는 비중이 거의 없긴 했으나 캐릭터 디자인만큼은 꽤나 인상적이었던 인물이었기에 상품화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메인 일러의 포즈나 쌍검 요소, 원소 스킬 등에서 나오는 인형 타모토가 배치된 형태로 나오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노엘. 몬드에서 만날 수 있는 바위 속성 양손검 캐릭터입니다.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메이드인 노엘은 초기 가차로 밀어주는 캐릭터이기도 하죠. 나긋나긋한 목소리와 다소곳하며 귀여운 외모, 곤경에 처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 나서는 면모 등 여러가지로 참 마음에 드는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 게임에서도 오랫동안 써왔던 캐릭터이며 기사 플러스 메이드의 요소가 합쳐진 디자인 또한 나름 잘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인게임 모습 중 피규어화를 계획한다면 무기가 양손검이 되다가 원소 폭발은 거대한 검신으로 베어내는 형태가 되고 원소 스킬도 자신의 위주로 실드를 펼친 상태로 짜야 해서 전체적인 공간 차지가 크게 나올 듯 싶기는 하네요. 그냥 일반적인 무기 선택 형태로만 만들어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기도 합니다. 다음은 캔디스. 수메르에서 만날 수 있는 물속성 장병기 캐릭터입니다. 사막지역 아루마을의 수호자로서 등장한 여성 캐릭터로 인게임 성능은 다소 처참하긴 하지만 디자인만큼은 여러가지로 인상적이었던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사막지역, 이집트스러운 장신구와 의상 형태, 파란색과 노란색으로 된 오드아이, 그동안 게임에서 보기 힘들었던 방패 등 디자인으로는 참 마음에 들게 나왔는데요. 성능이 아쉬워서 써먹지 못했던 게 안타까웠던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기본적인 일러스트나 인게임 모델링이나 잘 나온 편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컨셉도 확실하게 인상적인 캐릭터인 만큼 상품화가 되면 좋겠으나 스토리나 성능이나 인지도 비중이 많이 떨어지는 게 문제일 것 같네요. 다음은 나비아. 폰타인에서 만날 수 있는 바위 속성 양손검 캐릭터입니다. 가시장미의 회장으로 메인 스토리에서도 여러모로 인상적이었던 캐릭터죠. 화려한 드레스풍 의상과 양산을 세트로 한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 캐릭터였습니다. 인게임 전용 무기는 할버드 형태로 나와 한층 더 인상적인 모습이었고요. 들고 있던 양산을 산탄총처럼 사용하는 기믹 또한 신기했던 부분이었죠.
원소 폭발 연출 또한 독특한 스타일로 연출되어 캐릭터에 관한 온갖 요소가 특이하고 신기하고 인상적이었습니다. 스토리를 비롯한 캐릭터의 서사도 인상적이었고요. 그만큼 인기도 있기 때문에 나비아의 상품화 자체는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긴 하지만 의상 자체가 화려하고 연출적인 부분에서도 신경 쓸 부분이 많다라는 게 조금 문제일 것 같네요. 다음은 야에 미코. 이나즈마에서 만날 수 있는 번개 속성 법구 캐릭터입니다. 나루카미 다이샤를 관장하는 대무녀이자 번개신인 라이덴의 권속이자 친구이기도 한 캐릭터죠. 일본풍 이나즈마, 무녀라는 포인트를 잘 살린 의상 형태에 미코 본인이 여우 속성까지 가지고 있어 특징이 된 귀 형태, 게임에서는 요망한 성우분의 연기와 행동 등 인기도 측면에서는 빠질 수 없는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라이덴은 성능이나 외형, 거기에 신이라는 포지션까지 상품화는 뭐 백 퍼센트일 것이고, 그녀의 권속이면서 친구이기도 하고 이나즈마에서는 중요 인물이기도 하면서 인기도 많은 야에 미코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높은 확률로 상품화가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게임 속 여러 모션들이 다 피규어로 만들어 놓으면 좋을 모션이기도 했죠. 아직까지 상품화 소식은 안 나왔지만 개인적으로 조만간 나오지 않을까 싶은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원신은 인기도에 비하면 피규어 상품화가 많이 나오지는 않고 있는데요. 정말 매력적인 캐릭터가 많은 만큼 상품화도 다양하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피규어화는 아이피 진행만큼 바로바로 나오지는 않는다지만 원신은 그 진도가 좀 많이 느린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짓겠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